안녕하세요. 강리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10,000명 돌파를 해서 여러분에게 이벤트 선물을 증정하기 위해서 방송을 들어왔어요. 이제 연휴, 구정 연휴가 이제 오늘이 마지막인데 그동안은 저도 너무 바쁘고 또 명절도 재고 그리고 가게 일도 봐야 돼서 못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상품을 미리 이제 준비를 하고서 오늘에서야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우선은 10,000명 구독자 이벤트 하기 전에 라이브 좀 잠깐 켤게요. 톡이 안 보여서 켜고, 여러분이 또 지금 들어오시는 시간이 또 있을 것 같아. 네. <laughs> 우선 여러분과 함께 이 10,000명 구독자가 이제 넘어선 거를 축하를 하고 우리 서로가 이제 기뻐하기 위해서 <laughs> 영상을 찍는 건데, 여러분 요 제품은요, 지금 아직 구독자들이 많이 지금 들어오질 않아서 조금 기다렸다가 해야 될까요? 잠시만요. 지금 따끈따끈한 제품을 준비했어요. 네. 네.
유교가 처음이세요? 놓치지 마.
네. <laughs> 이 제품은 주식회사 오브이코스 그리고 이제 디오플러스 제품을 늘 저희에게 이제 이벤트 선물로 보내주시는 대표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네, 만명 된 걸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 요게 이제 신제품이에요. 신제품. 옴무 남성용인데, 요즘 남성분들도 이 스킨하고 로션하고 에센스하고 바르시잖아요. 그리고 선크림도 바르시고, 그리고 피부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세요. 예전에 비해서. 입술이 왜 이렇지? 조금만 더 바를까? 입술 다 지워진 것 같아요. <laughs> 됐나요? 요것도 립밤인데, 코랄 제품인데, 코랄 컬러인데 표시는 나지 않지만, 그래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는 오늘 진짜 잠이 너무 많이 쏟아져가지고 좀 푹 잤어요. 네, 명절 연휴 때 이제 장사도 하고 시댁도 갔다가 또 이제 친정도 갔다가 이제 좀 놀기도 하고 이러느냐고 일하면서 놀기도 하고 해서 너무 피곤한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여러분에게 선물이 되게 많이 왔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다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신상품인데 에너제틱 옴무 올인원 두 종이 왔어요. 요즘 남성분들도 스킨, 로션, 그리고 에센스, 선크림 다 바르세요. 피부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밤에는 저희 신랑도 달팽이 크림을 이제 발랐었거든요. 되게 좋다고. 요게 이제 탄력이 붙는다는 얘기를 할 정도로 이 달팽이 크림도 이제 밤에 남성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제가 남자들에게 이 달팽이 크림을 와이프랑 바르라고, 그리고 저희 그 친정 오빠랑 형부한테 선물을 해줬어요. 이번에 밤에 이제 바르고 자라고. 네, 그런 만큼 요즘 남성분들의 화장품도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근데 이제 요 제품은 신상품이 나왔다고 무려 20개를 보내주셨어요. 20개를. 그래서 우리 그 디오플러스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세계로 쭉쭉쭉쭉 뻗어나가고 있어요. 요 화장품 회사는요, 제조회사고, 그리고 이제 OEM으로 우리나라에는 철벽녀 제품을 대박을 시킨 제조회사고, 또 나아가서는 뭐지? 그 화장수, 그걸 중국인가 거기에 완전히 그 선두로 달리는 제품을 OEM을 받아서 납품을 해주셔서 완전 대박 상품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그런 만큼 요번에 이 신상품 나온 게 되게 저도 여자지만 발라보고 싶은 욕구가 딱 드는 거예요. 요거 제품이 하와이 해양 심층수 그 해수로 이제 함유를 해서 쿨링감을 부여하고 산뜻한 스킨과 밀크의 부드러움이 지친 피부를 환하게 가꾸어주는 제품이 요 스킨하고 밀크하고 요 제품이에요. 요거는 특히 지성 피부가 좀 유분기가 많으신 분들이 요걸 쓰시는 거예요. 요거는 그렇게 유분기가 많지 않은 거겠지. 그리고 요 제품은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가 고민이신 분들은 에센스, 요게 올인원 제품이에요. 그냥 요거 하나만 바르면 돼. 그래서 보습력도 주고 영양감도 주고, 근데 요것도 하와이 해양 심층수 그 함유를 해서 피부에 또 쿨링감, 산뜻함, 시원함, 그리고 탄력, 그런 걸 주는 거예요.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요거거든요. 옴무 제품. 여러분들 남성 남편들 사용하게 해주시면 되겠죠. 요게 이제 구독자들이 여성분들이 많다면 남성분들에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 요거는 지성용이에요. 지성. 요거거든요.
요게 스킨하고 밀크 2in1인데 올인원 제품이에요. 저도 요거 만약에 아드님이 계시면 아드님들 쓰시게 해주시면 되고, 특히 뭐 남편, 그리고 요거 뭐 우리 친정아빠 아니면 시아버님 선물 다 해주셔도 돼요. 아니면은 내가 애인이 있어. 애인 남자친구. 아니면 내가 애인이 없고 그냥 여자야. 그러면 오빠, 뭐 동생, 남동생 다 그냥 주면 좋으실 거예요. 이게 신제품이고 제가 한번 향을 맡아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 어우, 산뜻해, 산뜻해. 진짜 산뜻해요. 요 전에 디오프러스 남성용 화장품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거든요. 가격 대비 너무너무 좋다. 향도 좋고. 요건 이렇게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좋아. 향도 좋고. 그러니까 시원한 느낌 있잖아요. 네, 요게 만약에 이제 제가 요 그 방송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요 제품을 받고 싶다. 그러면 저희 그 ANNI의 천사 거기로 <laughs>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밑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셔야 돼요. 대신에 강리치에게 하고 싶은 말, 만명 뭐 기념 멘트 이런 걸 해주시고, 그 제품을 요렇게 만약에 내가 받고 싶은 게 지성용이다. 그러면 지성용 멘트 딱 날리시고 지성용 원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건성용이다. 건성용 원합니다. 이렇게 딱 해주시면 제가 그거를 선별해서 지성용, 건성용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요 두 개를 다 받고 싶어. 그러면 내 친구한테 얘 강리치 요거 구독하고 우리 이거 받아서 하나씩 나눠 갖자 하면 친구분하고 두 분이 나눠 가시라고 요거를 한꺼번에 두 개를 보내드릴 거예요. 한 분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알람 이렇게 설정해 놓으신 분들 그거를 캡처해서 ANNI 천사로 같이 보내주시면 요거를 두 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 친구에게 강리치 구독 같이 눌러줘 이렇게 하신 분들 제가 두 개 보내드릴게요. 아니신 분들은 그냥 구독, 좋아요, 알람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댓글에다가 구독, 좋아요, 알람 완료 이렇게 해주시고 건성용 아니면 지성용 이렇게 하시고 ANNI 천사로 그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여기다가 확인하면 여러분들 주소, 성함, 폰번호 받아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여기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여있거든요. 여기하고 이렇게. 네.
만 명이 돼서 되게 뜻도 깊고, 저는 그래도 10,000명이 안 되면 어쩌나 별로 생각도 안 하고 지냈지만 생각보다 되게 느리게 10,000명이 됐어요. 근데 그것보다 이제 저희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그래도 용기도 내시고 그리고 힘도 내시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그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방송을 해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선물 드리는 거 다시 한번 마무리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셔서 저에게 캡처해서 보내주시고 이 영상 밑에다가는 구독, 좋아요, 알람 완료 한 다음에 건성용 아니면 지성용 원하시는 거 거기다가 멘트를 달아놓으시면 돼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 두 개 다 필요해. 받고 싶어. 그러면 내 친구한테 얘 강리치 구독, 좋아요, 알람만 하면 요거 받을 수 있어. 우리 같이 할까? 해서 그 친구분 그 캡처까지 뜨셔가지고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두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했고요. 다음은 제가 요즘 이 영상만 하면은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요즘 우리 그 우한폐렴이 완전히 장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우한폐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준 다음에 이거에 대한 예방책은 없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폐렴이 어디서 나타났나 했더니 중국의 우한이라는 지방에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다 퍼지기 시작을 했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예전에는 저기 사스도 있었고 그 다음에 메르스가 있었잖아요. 그 전에는. 근데 얘네들은 백신이 없다는 거야. 백신이. 그리고 얘 또한 백신이 없기 때문에 이거 장난이 아니구나. 이거 안 되는구나. 이렇게 무서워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에는 마스크를 쓰고 방송을 하는 아나운서가 생길 정도로 그렇게 심각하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얘가 백신도 없고 어떻게 하지? 만약에 미리 백신을 맞아서 예방접종을 해서 그거를 물리칠 수 있다면 가능하겠지만 전에도 뭐 사스나 메르스나 이런 그 바이러스가 백신이 없었던 것처럼 우한폐렴도 그렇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이렇게 넉넉히 있을 소냐? 어떻게 하면 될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을 물리치고 예방하는 데는 바이러스가 침투를 못하게 하는 데는 우리 이 기관, 몸이 뭐지? 면역력이 좋아야 된대요.
우리 면역 체계가 좋으면 얘네들 바이러스를 얘네가 무찌른다는 거예요. 이 몸에서. 야, 너 누구냐? 바이러스? 아이고, 나한테는 잽도 안 되지 하면서 내 면역력이 걔랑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그런 수밖에 없는데 뭐 다른 것도 없어. 근데 우리가 면역력이 좋아지게 하는 거, 그렇게 하려면 뭐를 먹어야 할까요? 뭐 영양제라든지 아니면 뭐야? 영양제나 아니면은 음식을 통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음식에 대한 예방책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우한폐렴 같은 바이러스한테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높이기 위한 음식의 첫 번째는요, 마늘이라고 합니다. 마늘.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쵸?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매운 맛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항균, 항암, 그리고 피로회복에 이런 그 효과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면역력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마늘을 많이 섭취를 해야 되는데 생마늘, 특히 저희 가게에서는 생마늘을 많이 잘라서 고기랑 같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매일매일 먹는 음식 중에 히포크라테스 스프가 있어요. 거기에는 마늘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 제품을 많이, 그 스프를 많이 먹는 이유가 제 몸에 가장 기본적으로 관리를 하는 그 부분으로 히포크라테스는 매일매일 만들어서 먹거든요. 네, 맞아요. 좋은 면역체계는 마늘, 생강, 양파, 대추라고 합니다. 맞아요. 네. 워낙 상식적인 부분이니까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두 번째 음식은 양파! 양파인데요. 이 양파에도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요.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은 양파를 썰어서 이 머리맡에 두고 자면 잠을 잘 잘 수가 있대요. 신경이 안정이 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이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고 얘 또한 면역력을 증강시켜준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양파는 저희 가게에서는 양파가 기본적으로 슬라이스 해가지고 그 장에다가 해가지고 갈비를 먹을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좋은 제품을 좋은 성분을 가진 양파, 마늘이 그냥 맨날 나가는 거죠. 그리고 제가 먹는 히포습에도 양파가 항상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되게 좋은 거예요. 히포크라테스를 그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만들어 먹는 레시피랑 방법이 나와져 있어요. 저는 특별한 도구를 가지고 만들어서 제가 먹는 방법으로는 이제 그 뭐지? 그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찾아보셔서 하시면 거기 성분, 아니, 재료, 그리고 방법이 쫙 나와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그만큼 너무나 좋은 스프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우한폐렴 같은 바이러스를 막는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제품, 세 번째, 녹차예요. 녹차. 여러분, 녹차 치아 건강에도 되게 좋잖아요. 이 녹차에는요, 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얘는요, 떫은 맛을 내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 성분인데 얘가 발암을 억제시켜주고 느리게 진행을 시켜주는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제가 예전에 해독을 했을 때 녹차는 꼭 먹었거든요. 특히 녹차는 어디서 구입을 했냐? 그 자연드림이나 한살림이나 이런 데 제품을 일부러 그런 데 거를 먹어요. 녹차는 조금 좋은 걸 먹어야 하니까. 그래서 만약에 일반 시중에 파는 걸로 녹차를 드시려면 한번 뜨거운 물에다가 살짝 우려낸 다음에 바로 버리고 그 다음에 적셔서 녹차를 드시는 게 방법이세요. 그래서 요게 녹차, 양파, 마늘 요 세 가지가 면역력을 정말 증강시켜주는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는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 우한폐렴 무섭다. 그리고 어떡하지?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확산이 돼서 옛날처럼 죽는 사람도 나타나고 이러면 어떡하지? 아, 무서워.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지금 요런 정보들을 아셨으니 마늘, 양파, 그리고 녹차 요 세 가지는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요 세 가지를 먹고 있어요. 그리고 녹차 같은 경우는 저희 남편이 지금 이가 너무 아프다고 해서 이제 저희 남편은 말을 잘 안 들어서 녹차를 먹지를 않는데 전 예전에 녹차로 입을 이렇게 헹군 적도 있어요. 저도 치아 건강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아플 때마다 제가 이제 썩은 이가 있는데 그게 또 아프고 쑤실 때마다 녹차를 이렇게 해봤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효과가 있는 치아 건강에도 충치 예방에 좋은 효과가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내가 면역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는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하시고 물도 드시는 거 아시죠? 왜냐하면 밤새도록 내 입안에서 세균이 많이 번식을 한 거를 물 한 잔으로 쑥 해서 내 장기로 다 퍼져나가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딱 눈을 떴을 때 물을 마시기 전에 양치 꼭 하시고 물을 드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침에 딱 일어나서 양치하시고 그런 다음에 녹차를, 커피 대신 녹차를 조금 이제 간식 떡이라든지 이런 걸로 달달함을 좀, 달달한 거 땡겼기 때문에 믹스 커피를 드시는 분들 계세요. 엄청 안 좋잖아. 그래서 달달한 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하셨다가 함께 드시면 건강해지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 요거 많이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밑에 댓글에다가 좋아요, 구독, 알람 하시고 건성용 필요하신지 지성용 필요하신지 그거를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제 카톡 Anny1004 거기다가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둘 중에 하나를 보내드리고요. 한 가지 더, 두 개를 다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리치강 오피셜이라고 보이시죠? 인스타그램에다가 팔로우를 해주시고 제가 요거에 대한 것들을 올려놓을 거예요. 요 구독자 이벤트 하는 거 올려놓으면 거기 댓글에다가 팔로우 신청했고 만명 축하 멘트 남겨주시면 요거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방법입니다. 네, 팔로우 해주시고 그 다음에 <laughs> 내 친구한테 얘기해서 구독 같이 하면 두 개 받는 방법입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오늘 만명 구독자 이벤트 영상 준비해봤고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우한폐렴 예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유튜브 채널 만들겠고요. <laughs> 여러분 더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모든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